서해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는 서천은 4대강 중 하나인 금강의 종착지로 광활한 옥토를 품고 있는 지역이라는데, 한산모시로도 잘 알려져 있는 역사와 전통이 살아 숨쉬는 고장이다. 이러한 서천에 부자 농부가 있다고 해서 길을 나선 제작진. 영화 JSA의 촬영지로 잘 알려진 서천의 명소 신성리갈대밭에 도착해 부자농부를 찾아 나섰다.
1500년 전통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요.
1500년이요?
그럼 역사와 전통이 있는 거지.
이건 앉아서 한번 먹다 보면은 일어나지를 못해. 그래서 앉은뱅이 뭐라고 한다.
역사를 자랑하는 전통 음식인 것 같은데,
그거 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간단합니다. 그거 보시려면 저쪽으로 가시면 저기 보이죠? 그리 가시면 됩니다.
놀랍게도 아주 가까이에 있었는데 이곳에서 정말 부자농부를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오셨어요?
저희 한국농업방송에서 나왔는데요.
아, 예.
이쪽에 1500년 된 특산품으로 부자가 된 농부에 찾아왔거든요.
아, 제가 맞는데요.
아, 그래요?
예.
도대체 어떤 걸로 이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아, 이걸로.
작업 중이던 갈색병 속에는 과연 뭐가 들어있는 걸까?
이게 뭐예요?
이게 술입니다, 술.
술이요?
예.
아, 저희는 술 만드시는 분은 저희 프로그램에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내가 농사져서 만든 농부의 술이에요.
농부의 술이 있다?
아, 여기가 제가 그 농사짓는 논입니다.
양조장 앞으로 드넓게 펼쳐져 있는 논이 바로 이원직 씨가 벼농사를 짓고 있는 곳이었는데,
벼농사를 짓고 계신 거예요?
네. 아까 그 본 술이 이 쌀로 한산소곡주를 만드는 겁니다.
쌀로 만드는 술이었던 것이다. 서천의 특산품으로 유명한 한산소곡주는 1500여 년 백제의 역사를 간직한 전통주이자 곡주인데, 감미로운 술맛의 주도가 높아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아, 쌀농사로 한산소곡주를 만드는 이원직입니다.
서천에서 만난 오늘의 부자 농부 이원직 씨를 만나보자. 쌀농사를 지어 술을 빚는다는 부자 농부. 예로부터 서천은 쌀로도 유명한 지역인데,
서천쌀이 왜 좋다고들 하는 거예요?
아, 여기는 금강 하구뚝에 그 땅이 기름지고 또 이 퇴적층이 쌓여가지고 이 보다시피 검은 흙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찰흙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흙 때문에 농사를 치면 쌀이 기름지고 찰지고.
금강변의 비옥한 충적평야를 품고 있어 갯벌을 연상시키는 남다른 토지를 자랑하는데 땅심이 가장 큰 비결인 것이다. 하지만 올해는 기상악화로 인한 피해가 이어져 농민들의 한숨소리가 가득하다고.
수확기가 됐는데 태풍이 많이 와서 태풍이 한 달 전에 3개가 오는 바람에 이렇게 다 엎친 거예요. 그래 엎치니까 농민들은 어떻게 해요? 울상하면서 한 30% 수확량이 떨어지니까 이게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쉼없이 불어대는 강풍에 영글어가던 벼들이 모조리 쓰러져 버린 건데 피해가 너무 커 복구할 엄두도 못 내고 있지만 1년을 정성으로 키워온 자식과도 같은 벼이기에 이원직 씨는 오늘도 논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었다.
이 벼농사 잘 짓는 비법이 있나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친환경 농법과 또 친환경 제재를 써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농사가 잘 된다고 봅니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원료의 신뢰성을 확보하라. 쌀이 한산 소곡주의 맛과 품질을 좌우하기 때문에 한 해 농사에 가장 큰 정성을 쏟는다는 이원직 씨.
저 같은 경우는 그 농약을 다른 사람 비해서 친환경 제재로 한 번밖에 쓰질 않습니다.
그렇게 한 번만 하면 나중에 이렇게 벼 자랄 때 풀도 같이 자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풀에는 또 일꾼이 있어요. 풀을 먹는 일꾼.
일꾼이 풀을 먹는다고요?
풀 먹는 일꾼이 어디 있어요?
아, 따라와 보세요.
일꾼을 보여주겠다더니 바로 옆 수로로 향하는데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수로에 일꾼이 숨어있기라도 하다는 건지 아무리 자세히 들여다봐도 일꾼이 될 만한 무언가가 보이지 않는데
여기 뭐가 있다는 거예요?
아, 여기에 잘 안 보이니까 내가 찾아줄게요.
물이 다 빠진 수로 바닥에서 무언가를 건져 올리는 이원직 씨.
자, 바로 이겁니다.
정말 뭔가 있다. 아니 이건 우렁이?
우렁이 아니에요?
예, 이것이 우리 집 잡초를 뽑는 일꾼입니다.
우렁이가 왜 잡초를 뽑아요?
아, 이게 모내기 처음 하고 우렁이를 그 논에 같이 넣으면 그 논에서 이 잡초를 다 제거해주는 진짜 친환경 일꾼이죠.
벼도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벼는 부드럽지 않기 때문에 먹지를 못하고 부드러운 잡초만 제거하는 최고의 일꾼입니다.
풀을 좋아하는 대식가 우렁이를 제초제 대신 활용하는 친환경 농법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를 통해 믿고 먹을 수 있는 쌀을 생산하고 있는 것이다. 성공적인 벼농사를 위한 조건은 이뿐만이 아니라는데
물 관리는 따로 어떻게 하세요?
아, 농어촌 관리공사에서 수로로 인해서 그 금강 그 깨끗한 물로 이 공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물이 적을 때는 내렸다가 다시 논으로 유입하고 많을 때는 다시 올려서 그런 방식으로 짓다 보니까 우리 그 쌀농사가 잘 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일련의 정성이 결실을 맺을 시간. 본격적인 수확 작업이 시작됐는데
좀 잘해서 생산 나올 그럼 안전하게 운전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옛날에 우리 어머니 때는 그 한 20명이 1500평을 벼야 되는데 요즘은 콤바인이 너무 좋아서 우리 형님이 와서 한 3시간이면 이거 다 빕니다. 그래서 수확량도 많이 나오고.
인구 감소와 노령화로 일손이 턱없이 부족한 우리 농촌에 콤바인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농기계라는데 태풍 피해 속에서도 살아남아 희망이 되어준 벼들이 순식간에 벽시로 수확되기 시작했다.
여기서 나오는 걸로 술을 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 부족하죠. 내가 다 농사를 짓지 못하기 때문에 이웃 농가 걸 수매해서 술을 빚이고 있어요.
쌀 농사를 지을 뿐 아니라 술까지 빚다 보니 쌀 소비량을 높여 이웃 농가에도 힘이 되고 있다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수확한 벽시는 어떤 과정을 거쳐 햅쌀이 되는 걸까? 마을 방앗간으로 향한 이원직 씨. 수확한 벽시를 햅쌀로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원직 씨 혼자만의 힘으로는 어렵다는데 방앗간에서 건조와 도정 과정을 거치는 것이다.
온도를 높게 하지 말고 한 45도에서 50도 사이에서 이렇게 좀 저온에서 말려줘야지, 고온으로 말리면 쌀액이 가지고 품질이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47도에서 한 7, 8시간 정도 말려줘요, 지금 현재.
수년째 작업해온 터라 이젠 말하지 않아도 술을 빚는 데 가장 적합한 쌀로 만들어준다는데 드디어 한산소곡주를 위한 햅쌀이 완성됐다.
양조장으로 돌아온 부자 농부. 잠시도 지체할 사이 없이 수확해온 햅쌀로 본격적인 술 빚기에 돌입했는데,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은 바로 쌀을 깨끗하게 씻는 것.
가공해서 가져온 쌀로 씻는 과정인데 이걸 100번 씻는다 해서 100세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전통식 방법이에요.
아, 100번이나 씻어야 돼요?
예.
왜요?
다 기계화 되고 있지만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전통은 계승하고 작업은 현대화하라. 위생적이고 현대적인 시설을 자랑하는 이원직 씨의 양조장. 하지만 한산 소곡주를 빚는 과정에 있어서는 선조들의 전통을 고스란히 이어오고 있다는데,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이렇게 씻어서 팀장님이 좀 해야 내가 다른 일을 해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제가 다 해놓겠습니다.
이분은 누구세요?
아, 우리 총 책임자이면서 내 사위예요.
네, 안녕하세요.
사위요?
예.
아들이 아니고?
예, 사위입니다.
근데 사위가 왜 여기서 일하고 있어요?
아, 사위한테 지금 다 전수를 해주고 있는 중이에요.
원래 이렇게 직계로 이렇게 내려주는 거 아니에요?
아, 뭐 사위나 아들이나 다 똑같은 자식인데 뭐 똑같죠.
진짜 아버님이 아들처럼 대해줘요?
네, 열심히 잘 해주십니다.
종가 며느리로 평생 한산 소곡주를 빚어오신 어머니께 술 빚는 법을 배운 이원직 씨는 이제 딸과 사위에게 한산 소곡주를 전수하고 있다는데, 전통의 현대화를 더한 이원직 씨만의 새로운 방법이 계승되고 있었다.
지금은 이제 100세 과정이 끝난 쌀을 밑술을 만들기 위해서 스팀을 이용해서 찌는 과정입니다. 지금 쌀을 찌기 위해서는 25분에서 30분 정도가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세척한 쌀을 스팀으로 쪄서 밥을 짓는 건데, 술을 빚기에 가장 좋은 밥은 바로 되게 지어 고들고들한 고두밥이라고.
밥은 잘 된 거예요?
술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잘 쪄진 상태입니다. 지금은 보시면은 수분이 많이 있지도 않고 너무 질지도 않고 딱 좋게 적당히 쪄진 상태입니다.
고두밥 상태이지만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모습에서 햅쌀임을 실감할 수 있었는데, 곧장 열기를 빼줘야 술을 담글 수 있다.
누룩이랑 밥이랑 가지고 와.
드디어 술을 빚기 위한 준비 과정이 끝나고 누룩을 먼저 부어 물과 함께 잘 섞어주는데 집집마다 전해 내려오는 비법이 모두 다르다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누룩과 물을 혼합을 했으니 이제는 찐쌀을 넣으면 또 밑술 과정이 끝나는 겁니다.
어떤 누룩을 얼마나 사용하느냐에 따라 술의 맛과 향이 달라진다는데 이원직 씨는 100% 우리 누룩을 사용하고 전통 방식 그대로 술을 빚고 있다고. 그런데 용기는 항아리가 아니다.
예전부터 항아리로 했지만 항아리가 너무 무겁고 잘 깨지기 쉬운 단점이 있어서 이거와 비슷한 식약처에서 허가난 소재로 만든 플라스틱 항아리로 만들어서 이 단점을 보완해서 최대한 전통과 그 선조들의 방식을 비슷하게 저희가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가볍고 튼튼하지만 항아리의 장점을 고스란히 담고 있어 밑술을 보관하며 발효시키기에 부족함이 없다는데 플라스틱 항아리 덕분에 안전한 작업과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해졌다고. 이번엔 5일간의 숙성을 끝낸 밑술의 상태를 확인해 보는데
밑술이 5일 동안 끝나면 다시 덧술을 해요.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덧술은 뭐예요?
덧술은 우리 사위가 더 잘하니까 사위한테 물어보세요.
아, 그래요?
네, 덧술은 밑술 과정이 끝난 이 술에 찹쌀을 이용해서 이중 담금을 하는 과정이고요. 이 과정에서 알코올이 더 많이 나오고 또 당도가 더 진해지면서 이제 진정한 한산 소곡주로 만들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이렇듯 한산소곡주는 우리 농산물로 빚은 곡주이자 많은 시간과 정성을 쏟아야 맛볼 수 있는 전통주인데
이렇게 하면 이제 술이 다 끝나는 거예요?
아니죠. 여기서는 그 13도에서 16도로 1차 숙성 30일 동안 하고 또 2차 숙성을 70일간 해서 맛있는 술이 탄생되는 거죠.
숙성을 왜 이렇게 오래 해요?
한산의 선조들이 그 100일 동안 숙성을 해야만이 술이 맛있고 또 그 술의 향기도 돋아나고 당도도 생기고 해서 100일 동안 전통식으로 내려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밑술 후에는 5일, 덧술 후에는 30일, 16도씨 정도의 저온에서 보관해 충분한 발효와 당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다려야 한다는데
여기는 그 1차 숙성을 걸러서 온 술을 숙성하는 곳입니다.
발효가 끝났기 때문에 맑게 걸러내는 것인데 발효와 달리 숙성은 저온에서 이루어진다고.
여기서 2도나 3도쯤에 한 70일간 숙성되면 한산소곡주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발효에 30여일, 숙성에 70여일, 100일이 넘는 오랜 기다림 뒤에야 깊고 그윽한 향이 살아있는 한산소곡주를 만나볼 수 있는 것이다.
이제 이거 병에 담아가지고 나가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다 그렇게 하지만은 우리는 한 가지 공정이 더 남아있어요.
저온 숙성 창고로 긴 호스를 가지고 와 숙성이 끝난 술을 어디론가 옮기는 모습인데, 바로 병에 주입하지 않고 커다란 탱크에 담는 상황. 어떻게 된 일일까?
지금 이거 하는 거 뭐예요?
우리가 마지막 공정에 필요한 꼭 이 살균하는 작업입니다.
이걸 왜 하시는 거예요?
이걸 하게 되면은 왜냐면 그 맛이 오래도록 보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거예요.
한산소곡주는 발효와 숙성 과정을 거친 균이 살아있는 생주이다 보니 오랜 시간 보관할 수 없어 유통에 어려움이 크다는데, 이원직 씨는 전통 방식 그대로 술을 담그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저온 살균, 즉 현대화를 통해 한산소곡주를 더욱 오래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었다.
연매출이 어떻게 되세요?
쌀농사 져서 모든 걸 여기에 쓰면서 연 매출은 한 1억 정도 됩니다.
단순 쌀 판매가 아닌 쌀을 곡주로 가공해 연간 1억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었다. 그렇다면 이원직 씨가 쌀 농사를 지어 술을 빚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일까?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사업이 처음에는 무진장 잘 됐습니다. 잘 됐는데 사람들 관계가 원만치 못해서 다 까먹고 또 부모님도 연락하고 그래서 시골에 내려와서 뭔가를 한번 더 해보겠다 해서 시골로 오게 된 거죠.
고향으로 돌아와 서천의 또 다른 명물 모시 농사와 다양한 식품 사업을 통해 승승장구하기도 했다는데,
2012년도에 도장을 잘못 찍어 회사가 20억이 난 회사 자체가 다 무명무실되고 진짜 살기 싫고 죽고 싶어서 한강에 3번을 갔은 적이 있었죠.
또다시 닥친 시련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순간 그를 지켜준 것은 바로 가족이었다.
그때 심정은 진짜 더 이상 살고 싶은 마음이 없었고, 그러나 우리 딸하고 아들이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라도 다시 한번 재기를 꿈꾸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직접 쌀농사를 지어 어머니에게 배운 한산소곡주를 빚고 또 현대화한다면 일어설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는데 지금도 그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다. 다음 날 다시 찾은 부자농부의 양조장. 여전히 그의 양조장은 한산소곡주 생산으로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는데 부자농부와 함께 한채 오차 없이 손발을 맞추고 있는 직원도 만날 수 있었다.
이분은 누구세요?
아, 이분은 실질적인 우리 회사 대표입니다.
대표가 따로 있다?
부자농부가 대표님 아니셨어요?
아, 저는 그냥 도와주는 농부고 실질적인 대표이자 내 딸입니다.
아, 딸이에요?
예.
아, 진짜 여기 실질적인 대표님이세요?
이제야 만나는 대표님 반가워요. 딸과 사위에게 한산소곡주를 전수해 어머니의 술맛을 지켜내고 싶다는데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한산소곡주의 가치와 맛을 알아봐주는 그날을 위해 쉼없이 달리고 있다고.
이거는 한산소곡주가 아니네, 병이 다른 거 보니까.
아, 예. 이것은 그 한산소곡주를 증류해서 25도로 만드는 술이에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연구 개발과 재투자를 멈추지 마라. 한산소곡주의 대중화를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다는 이원직 씨는 증류를 통해 새로운 한산소곡주를 탄생시켰다는데
이 술은 한산소곡주를 증류해서 25도로 만들었는데 소비자층을 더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연구 기간만 5년, 끊임없는 재투자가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그런데 포장하다 말고 갑자기 술병을 열어 술을 마시는 부자농부? 어떻게 된 일일까?
이거 일하시는데 술 왜 드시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마지막 소비자한테 갔기 때문에 이 술이 잘 됐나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냐고 지금 먹는 거예요. 항시 처음에도 먹어보고 마지막 출고 때도 먹어봅니다.
이거 부자농부가 만든 술은 바로 딱 아시겠네요, 그러면?
아이, 그러면 얼마나 오래 했는데 이거 향만 맡아도 거의 다 알아내죠.
그래서 준비한 부자농부의 도전!
한산소곡주 연구와 개발에 혼신의 힘을 쏟고 있다는데, 그렇다면 자신이 빚은 한산소곡주는 쉽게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소곡주 3잔이 있어요.
네.
그 소곡주 중에 부자농부 소곡주를 찾으세요.
그래서 부자농부의 소곡주는 빼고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거 맛 보겠습니다.
아들의 보조와 함께 시작된 도전! 한 잔 한 잔 순서대로 신중하게 향과 맛을 음미해보는데, 자존심이 걸린 문제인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한 자세로 도전에 임하는 이원직 씨. 과연 자신의 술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챌 수 있을까?
이 중에서 부자농부의 소곡주는 어떤 건가요?
2번이요.
당당하게 외치는 오답!
이유가 있을까요?
아, 우리 술이니까 정확히 알죠. 우리 건 변함이 없으니까.
안 대볼고 확인해 볼까요?
예. 색깔이 틀리네. 없는데 약간 이게 지금 섞여서 냄새가, 네. 아니, 이걸 지금 이게 컵에다 같이 따랐기 때문에
죄송합니다만 속으셨습니다.
사실 여기는 부자농부의 소곡주가 없습니다.
나도 민감했는데 설마 있다고 했는데 그걸 사기를 칠 줄이야 몰랐다는 거죠.
그러면 진짜 부자농부 소곡주가 있어요? 무조건 맞출 수 있어요?
예, 진짜로 여기다 마셔보면 진짜 맛집니다. 어떤 걸 갖다 놔도.
이번엔 속이지 맙시다. 그래서 준비한 두 번째 미션. 맛을 보지 않고 향만으로 직접 만든 소곡주를 찾아야 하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
아드님이 섞어주세요.
아버지의 성공을 비는 간절한 마음으로 공정한 도전 준비 완료.
네, 첫 번째 거 향 맡게 해주세요.
맛을 볼 수 없어 난이도가 더 높아진 두 번째 미션. 과연 향만으로 자신의 한산 소곡주를 알아볼 수 있을까?
네, 됐습니다. 어떤 게 부자농부 소곡주인가요?
첫 번째 거요.
이유가 있을까요?
아, 우리 부자농부의 소곡주는 몇십 년을 이어내려온 건데 그걸 모르겠냐고요. 다 알죠.
안 대벗고 확인해 볼까요?
예.
네, 벗어주세요.
<laughs> 맞죠?
한산소곡주 부자농부로 인정합니다. 그날 오후 양조장이 아닌 밭에서 땀 흘려 일하고 있는 부자농부를 만날 수 있었는데,
여기는 어디예요?
아, 내가 농사 짓고 있는 밭이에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깻잎이에요?
아, 깻잎처럼 생겼는데 깻잎이 아니고 모시입니다. 모시.
모시라고 하면 섬유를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모시 역시 농사를 지어야 하는 작물 중 하나라고.
아, 모시는 그 모시대로는 우리 한산 모시 옷이라고 지금 유네스코에도 올라가 있고, 그걸로 대로 55옷을 만들고, 또 이파리 가지고는 칼륨 칼슘이 많아서 건강에 좋기 때문에 한산 모시 송편이나 한산 모시냉면이나 등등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지금 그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
한 차례 실패를 경험하긴 했지만 지역과 특산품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여전히 한산모시의 가치를 개발하고 모시 농사를 소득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었다. 농사 일로 술 빚는 일로 누구보다 긴 하루를 보낸다는 이원직 씨.
부자농부란 책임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식도 키우는 것도 책임감이고, 또 사회 나가서도 모든 일을 할 때도 책임감이고, 전통주 우리 술을 만들 때도 책임감이고, 이렇게 책임감을 갖고 모든 일을 한다면 부자 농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원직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원료의 신뢰성을 확보하라. 두 번째, 전통은 계승하고 작업은 현대화하라. 세 번째, 연구 개발과 재투자를 멈추지 마라. 직접 생산한 쌀로 한산 소곡주를 빚어 연매출 1억 원을 달성한 이원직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전통을 계승하고 발전시켜 우리 농업의 가치를 드높이고 있는 이원직 부자농부. 농부로서의 인생 2막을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합니다.